할렐루야. 오늘 제목은 평탄하고 형통하게 되는 길입니다. 따라합시다. 평탄하고 형통하게 되는 길. 어, 여러분, 평탄하고 형통하게 되는 길이 있다면 어, 그 길을 따르겠습니까? 또 그 길이 있다면 그 길이 있다는 사실을 어, 여러분 믿으십니까? 중요한 것은 누가 그 길을 제시하느냐에 있습니다. 아무런 능력도 없고 아무런 영향력도 없는 사람이 어떤 길을 제시하면 그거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친히 그 길을 알려주십니다. 위대한 영도자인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을 들어가는 막중한 사명을 맡았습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는 거죠. 부담감은 엄청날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형통한 길, 평탄한 길을 말씀해 주셨는데 칠 절 후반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팔 절 후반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평탄하고 형통한 길이 무엇인지를 발견해서 정말 우리의 삶 속에 에덴 동산을 주시고 그런 환경 속에서 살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여러분 형통하고 평탄한 길이 저와 여러분의 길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우리 팔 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팔 절 시작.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첫 번째 말씀은 따라합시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이게 뭘까요? 항상 말씀을 읽으라고 하는 겁니다. 가능하면 입술로 이렇게 일, 어, 이렇게 소리를 내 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 오래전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끊임없이 하루도 빠짐없이 늘 관찰해서 그 내용을 제대로 알고 있어야 된다 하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성경 말씀에 대한 어떤 지식적인 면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어, 우리 주보, 어, 주보가 아니라 이 오십 일 이 큐티노트를 보면 첫 번째 관찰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게 내용 정리거든요. 성경 말씀을 그냥 그대로 어, 내가 어, 정리하고 지적으로, 지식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말씀 의미입니다.
어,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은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어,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을 때에 빗나가지 않고 범죄하게 됩니다. 범죄하지 않게 됩니다. 하와가 범죄하고 남편도 함께 범죄하게 돼서 행복의 땅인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근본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고 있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삼 장 이 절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죠. 시작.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뭐였습니까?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안에 선악과가 있고 생명나무가 있는데 생명나무는 따먹을 수 있어요. 그러나 선악과만큼은 따먹지 말아라. 이것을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이랬습니다. 여러분, 선악과는 하나님의 왕권을 선포하는 겁니다. 이 땅의 모든 것들, 에덴 동산의 모든 것들 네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 그러나 이것의 주인은, 너의 주인은 하나님이다. 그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것을 지키게 하기 위해서 선악과를 두었거든요. 그런데 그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따먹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어, 하나님은 정녕 죽으리라 이랬는데 하와는 죽을까 하노라 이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모르는 거죠. 결국 선악과를 따먹게 되고 죽음에 처해지게 됩니다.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고 육체적인 죽음, 수금이, 수명이 생겨서 이제는 사람이 선악과를, 생명나무를 따먹고 영원히 살 수 있는 존재였는데 수명이라고 하는 게 생겼습니다. 영원한 죽음이 생겼습니다. 천국과 지옥으로 분리가 되는 그런 죽음이 생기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범죄하지 않으려면 또 하나님의 은혜의 삶 가운데 들어가려고 하면 가장 중요한 첫 번째 단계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적으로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 말씀은 거룩한 지식이거든요. 여러분, 어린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교사들이 가르쳐주고 부모가 가르쳐준들 얼마나 깨닫겠습니까? 아이들이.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이 어린 아이들의 머릿속에 지식 가운데 있으면 그 아이가 점점 점점 자라나가면서 그 말씀이 삶 속에 적용이 되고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어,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민족이라고 하는 유태인, 뭐 노벨상을 가장 많이 탄 민족이죠. 세계의 삼십 퍼센트 노벨상을 타고 있는 이스라엘 민족, 유태인들이요, 성인이 될 때 신명기 말씀을 다 외우게 합니다. 얼마나 어렵습니까?
그 아이들이 이 말씀을 다 이해하겠습니까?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저도 성경 말씀을 계속 읽지만 여러분 한 번 읽을 때 깨닫는 게 다르고 두 번 읽을 때 깨닫는 거 다르고요. 그리고 몇 번을 읽었어도 야, 성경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구나라고 하는 그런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지식의 말씀들이 계속 머릿속에 있으면 언젠가는 그 말씀이 이해가 되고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일단 첫 번째 단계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적으로 정리하고 또 그것을 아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식의 은사를 주셔서 하나님 말씀을 잘 기억할 수 있는, 분석할 수 있는, 깨달을 수 있는 마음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팔 절 중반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마음에 간직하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이것은 과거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현재의 의미로 끊임없이 끊임없이 재해석하라고 하는 말이죠. 그래서 성경 말씀을 그 말씀 그대로 이해하는 관찰이 필요하고요. 그것을 현재의 의미로 상황 속에서, 현재 상황 속에서 재해석하는 그런 해석이 필요합니다. 머리에서 이해된 정리된 말씀이 가슴으로 내려오는 것, 가슴으로 깨달아지고 느껴지고 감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는 단계가 필요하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성령에 의해서 되어지는 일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나님의 말씀은 분명히 여러분 이 말씀은 이천 년 전, 삼천 년 전, 오천 년 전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현재 내가 걸어가고 있는 그 걸음걸음마다 내 길의 빛이 되고 등불이 돼야 된다 하는 것이죠. 여러분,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을 하면서 시편 말씀을 그렇게 많이 읽었다고 그래요. 그러면서 시편의 말씀은 다윗이 쓴 삼천 년, 사천 년 전의 글 아닙니까? 그런데 현재 남북전쟁을 하면서 시편의 말씀을 읽어나가면서 위로를 받고 힘을 얻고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결국에는 남북전쟁에 승리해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현재 내 삶 속에서 마음 속에서 감동이 돼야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성경에 욥이라고 하는 유명한 사람이 나옵니다. 당대에 의로운 사람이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사람이고 부자입니다. 그런데 욥이 하루아침에 하루아침에 어떻게 되지요? 자식들은 다 죽고 재산은 다 날아가고 자기 온몸은 병이 들고 욕창에 걸리고 그렇게 됩니다. 그때 멀리서 세 친구가 찾아와요. 일주일 동안은 함께 울어줍니다. 통곡합니다. 그러다가 세 친구 소발, 빌닷, 엘리바스가 욥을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네가 죄를 졌으니까 이런 일을 당하는 것 아니냐. 하나님 앞에 회개해라.
욥이 그 말을 듣고 항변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지금까지 정직하게 살아왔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왔고 내가 하나님 앞에 잘못한 게 없다. 나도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 이해를 못하겠다. 너희들이 나한테 와가지고 그래 하는 말이 고작 정죄하는 일밖에 없느냐. 그러면서 계속 계속해서 소발, 빌닷, 엘리바스, 나중에 엘리후라고 하는 사람이 또 들어와서 계속해서 얘기할 때마다 거기에 대해서 항변합니다. 그것이 일 장부터 사십, 삼십구 장까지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하나님께서 욥기서 맨 뒷부분에 등장하십니다. 그러면서 욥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땅의 기초를 놓을 때 내가 어디 있었느냐? 창조시부터 하나님이 언급하세요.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할 때 네가 있었느냐? 너는 도대체 뭐냐? 사망의 문을 내가 보았느냐? 인간의 한계 상황인 죽음의 문제를 네가 해결할 수 있느냐? 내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온 우주 만물이, 우주가 움직이는 그 원리를 네가 알고 있느냐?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해서 먹이를 마련하는 자가 누구냐? 이러면서 여러분, 욥에 대해서 질문에 대해서 답변하지 않습니다. 단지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대해서 선포합니다. 네가 도대체 뭐냐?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 앞에서 네가 과연 하나님을 항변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할 수 있느냐? 그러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욥기서 사십 장 팔 절 말씀 한번 읽어보죠. 다 같이 시작. 내가 내 공의를 부인하려느냐? 내 의를 세우려고 나를 악하다 하겠느냐? 내가는 욥입니다. 욥, 네가 내 공의, 하나님의 공의를 부인하려고 하느냐? 너의 의, 네가 옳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서 나를, 하나님을 악하다고 하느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욥이 자꾸 자기는 잘못이 없고 허물이 없다고 얘기하는 것, 네가 옳다고 말하지 네가 옳으냐? 그러면 내가 잘못됐네. 이 모든 우주 만물을 움직이고 너에게 지금 무엇, 네가 이해는 못하지만 내가 어떤 뜻과 계획이 있어서 섭리 가운데 일을, 이 일을 행하고 있는데 네가 옳다면 내 계획과 내 섭리 내가 잘못됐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 하나님을 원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머리카락도 세신 분이시고 공중에 나는 새도 하나님 허락 없으면 떨어지지 않는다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거든요. 하나님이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항변하고 마음에 불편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네가 그렇게 옳으냐? 그러면 내가 잘못됐네. 하나님, 내가 잘못됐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욥이 욥기서 사십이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욥기서 사십이 장 오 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귀로 듣기만 했다는 말이 뭐죠? 하나님 말씀을 읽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관찰했다는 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식적으로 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알기만 했지 눈으로 직접 배웠다는 말은 뭐지요? 하나님 말씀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가슴 속에 들어왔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속에서 살아 움직이기 시작을 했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우리가 수많은 설교를 듣습니다. 성경을 읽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머리에 있다가 어느 순간 가슴으로 내려올 때가 있습니다. 이게 사실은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을 움직이고 하나님 말씀을 읽다가 눈물이 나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심령을 변화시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말씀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신앙생활 해오면서 내 마음을 움직였던 말씀, 나에게 눈물이 되었던 말씀, 그런 말씀이 무엇이 있습니까? 주야로 그것을 묵상해야 된다. 이것은 하나님 말씀을 해석해야 된다. 내 가슴으로 가져와야 된다 하는 의미지요. 여러분, 어, 여기 두 번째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관찰, 해석. 여러분, 성경을 읽다가 지식적으로 그냥 지나치는 말씀도 있어요. 아, 그렇구나. 내용이 그렇구나. 그러나 어느 순간 어느 말씀은 내 가슴을 움직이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에, 들을 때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그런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팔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따라서 합시다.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삶 속에 적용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묵상함으로 현재 감동받고 깨달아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 지금부터 우리의 현실 속에서 실천되어야 된다 하는 의미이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으면 행동으로 옮겨야지만이 그것이 나에게 역사하는 능력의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듣고 행하는 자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거죠. 비가 내린다는 거예요. 창수가 난다는 겁니다. 바람이 불어 인생의 태풍이 불어올 때도 있지만 그것이 임한다 할지라도 무너지지 아니하고 그 일이 오히려 더 잘되게 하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능력의 말씀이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말씀을 듣고 행할 때 그렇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제가 지지난주일 복받는 길 신명기 삼십 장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실천하는 게 어렵죠. 그런데 쉽, 어려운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떻게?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말씀에 그랬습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신명기 삼십 장 십사 절 시작. 오직 그 말씀이 내게 매우 가까워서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은즉 내가 이를 행할 수 있느니라. 하나님 말씀을 입술에 두고 그 말씀이 내 마음속에 감동이 되면 그 말씀대로 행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내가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인생과 내 운명을 바꾸고 내 삶을 지켜나간다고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내가 말씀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나를 지킨다. 왜냐하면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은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활력이 있다고 그랬거든요. 여러분 따라서 하나님 말씀을 잘 관찰하고 또 기록도 하십시오. 해석도 하고 마음에 느껴지는 것을 또 기록하고 삶 속에 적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또 큐티할 때 저도 미국에서 열심히 큐티했습니다. 십일 장부터 이십 장까지 전부 다 했습니다. 시차가 맞지 않아서 여기에 낮 시간이면 거기는 밤이고 거기가 낮이면 여기가 밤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서 밤을, 밤에 잠을 자는 것은 여기로 말하면 이제 낮에 밤을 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잠을 자면 한 세 시간 정도 자면 그것도 뒤, 뒤척거리다가 세 시간 정도 잠을 자면 깹니다. 그러면 할 일이 없죠. 다 깜깜하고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기도를 합니다. 그래서 아마 제가 한국에 있을 때보다 거기에서 기도하는 시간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이제 큐티를 쭉 해나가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는 이유는 관찰, 해석, 적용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우리가 우리의 삶 속에 저, 어, 이렇게 적용시켜 나갈까 하는 것을 샘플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큐티를 하는 중에 창세기 십이 장을 큐티를 하게 됐습니다. 성경을 읽으면서 여기 보면 아브라함이 애굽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왕에게 어, 자기의 아내를, 아내 사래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물론 이제 이복 자매이기 때문에 거짓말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진실은 아니죠. 자기 아내를 누이라고 소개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바로 왕이 그 어, 아브라함의 아내를 데려다가 자기의 아내로 삼습니다. 큰일, 이건 큰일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자기 살겠다고 아브라함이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습니다. 그냥 바로 왕이 데려가도록 내버려 둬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놀랍게도 바로 왕의 가정에 재앙을 내리십니다. 그래서 나중에 바로 왕이 깨닫고 그 사래가 아브라함의 아내인 것을 알고 돌려보냅니다.
아, 그런가 보다. 그냥 지식적으로 그걸 아는 거죠. 그런데 창세기 이십 장에 가서 그 이야기가 또 반복이 됩니다. 이제는 아브라함이 그랄 땅에 들어가게 되는데 그랄 왕 아비멜렉에게 또 거짓말을 해요. 내 아내가 아내란 말을 안 하고 누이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워낙 그 사라가 예쁘니까 그랄 왕 아비멜렉이 또 데려다가 자기 아내를 삼으려고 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또 나타나셔가지고 아비멜렉 그 가문을 징계하십니다. 나중에 깨닫고 아브라함에게 사라를 돌려주면서 왜, 왜 그렇게 얘기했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큰 어, 징계를 받을 뻔했다. 그러면서 아내를 돌려주죠. 아내를 돌려주면서 모든 좋은 것들, 재산들, 재물들을 아브라함에게 함께 줍니다. 두 번째 이것이 반결, 반복이 될 때 이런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실수를 했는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아브라함을 보호해 주십니다. 실수는 누가 했습니까? 아브라함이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누구를 징계하십니까? 바로왕을 징계하고 아비멜렉을 징계합니다. 이것이 깨달아짐과 동시에 누가 생각이 났냐면 저희 장모님이 생각이 났어요. 이번에 장인어른 장모님 모시고 함께 갔다 왔거든요. 어, 장모님의 마음에 대해서 불편했던 것이 마음속에 깨달아지고 회개가 됐습니다. 이 아브라함을 부모님으로 이렇게, 이렇게 적용이 된 거죠. 저희 장모님은 참 훌륭하신 분입니다. 기도 많이 하시는 분이세요. 지금도 장인어른 장모님 함께 새벽기도 나가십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요. 전도를 많이 하십니다. 미국에서도 한, 한인들 만나면은요, 꼭 대화를 하면서 결국에는 전도하십니다. 어, 지금까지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삼남매를 양육해가지고 모두 믿음 안에서, 손주들까지 다 믿음 안에서 굳게 세워놓은 그런 훌륭한 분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흠이 있어요. 뭐가 흠이 있냐면 말이 많으세요. 얼마나 말이 많으신지요. 차를 타고 이제 미국은 거리가 머니까 네 시간 정도 이렇게 차를 타고 달려갑니다. 그러면 네 시간 내내 말씀을 하세요. 쉬지를 않으십니다. 어, 쉴 때가 있습니다. 졸으실 때 이렇게 가끔. 어, 졸, 조는 것이 좀 오래 졸으셨으면 좋은데 오래도 안 조세요. 짧게 이렇게 졸으세요. 그리고 나면 또 얘기를 계속 하세요. 듣든지 안 듣든지. 그러니까 아들 둘이 앞에서 운전하고 가는데요. 아들들이 그냥 자기 얘기합니다. 자기. 어머니가 무슨 얘기를 하든. 왜냐하면 계속 반복되는 말씀이니까. 뭐 들었던 말씀 또 하시고 또 하시고 그러니까 그런데 제가 그 이 말씀을 깨닫는 순간 아브라함이 실수를 했어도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책망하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보호해 주셨다. 노아가 실수해가지고 술, 술 먹고 잠을 자고 벌거벗고 잠을 자는데 함이 그것을 소문냈다고 그래서 함이 저주를 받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셈과 함은 아브라함의 그, 그 노아의 허물을 가려주니까 축복을 받지 않습니까? 부모가 잘못해도 뭐 실수를 해도 그것을 감싸주면 하나님이 오히려 복을 주신다라는 생각, 생각이 함께 이 말씀 속에 깨달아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를 여러분이 아시고요. 뭐 제 얘기를, 개인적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성경 말씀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장모님은 하나님이 사랑하시고 지금까지 사용하신 분이시거든요. 전도자로, 기도자로, 축복자로, 구역장과 광사로 수십 년 동안을 교회에 충성했던 분입니다. 지금 나이가 드셔가지고 조금 말에 절제가 <laughs> 없으시긴 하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여기시고 이분으로 인해서 가정들이 세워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음을 바꿨어요. 마음을 바꿨다기보다도 마음이 바꿔진 거죠. 하나님의 말씀이 마음속에 들어가면 그것은요, 말씀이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바꿔버리는 겁니다. 내가 바꿔서 의지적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내 속에 들어가면 말씀 자체가 사람의 마음을 바꿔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다음부터는 저희 장모님을 옆에 모시고 다녔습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사랑으로 다 받아주고 맞장구 쳐주고 칭찬하고 그랬습니다. 어, 미국은 이제 마트가 큽니다. 뭐 월마트라든지 또 코스트코 이런 큰 마트들이 있거든요. 그럼 거기에 가면은 쭉 돌아다니는 물건을 가지고 오세요. 그러면 가지고 왔다가 아, 잘못 산 것 같다고 생각이 되면 갖다 놔야 되잖아요. 그럼 멀, 멀리 있습니다. 그럼 제가 받아가지고 거기다 갖다 놔드리고 그렇게 했어요. 그게, 그, 그게 기쁘더라고요, 제 마음에. 그런데 저희 장모님이 칭찬하시더라고요. 아, 참 사위가 얼마나 훌륭한지. 저희 장모님은 좀 칭찬에 조금 인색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칭찬을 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나 마음이 기쁜지. 어쨌든 부모님은, 여러분 부모님은 자녀를 축복해주는 축복자입니다. 부모만큼 자녀를 사랑하고 뭐 말이 많든 실수가 있든 허물이 있든 부모만큼 자녀에 대해서 진정한 사랑을 가지고 간절히 축복해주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부모에게 잘 보여야 돼요. 아, 자기를 축복해주는 사람한테 함부로 대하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부모에게 잘해야 됩니다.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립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식적으로 알고 그 다음에 그것이 마음으로 오면 행동으로 바꿔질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늘 보는 가운데, 듣는 가운데, 묵상하는 가운데 말씀대로 살아서 평탄하고 형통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